자, 오늘은 제 영상에 맨날 나왔던 이제 KDM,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제 차를 지금까지 이제 세팅해주고, 그리고 제 차를 이제 매핑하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dyno실에서 둘이서 개 노가다 그리고 고생 그리고 온갖 실험을 다 해보면서 그 끌어올리기 어렵다는 NA 자연흡기의 마력을 정말 1마력 1마력씩 1년째 끌어왔습니다.
열심히 끌어올렸죠.
예, 그걸 넘어가지고 지금은 경기 세팅까지 하고 경기장에서까지 저희 슈퍼스트리트 팀의 메카닉으로서 따라와서 개 고생을 하고 있는데, 항상 이렇게 맨날 나와가지고 제 차를 만지니까 이 친구가 대체 이제 뭐 하는 친구냐, 돈은 주고 일을 시키냐, 아니면 그냥 뭐 부려먹냐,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도 좀 생기더라고요. 많은 도움을 준 친구고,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단순 이제 메카닉이 아니라 드라이버로서도 굉장히 뛰어난 친구라 가지고 본격적으로 오늘 한번 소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자, 간단히 좀 소개 좀 해봐.
네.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은 일단 두바이에서 모터스포츠를 처음 접하고, 그러고 접하자마자 바로 경기에 들어가서 제 차에 필요한 튜닝, 그러니까 제 차에 필요한 튜닝, 그러니까 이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고민하면서 튜닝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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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 지경이 된 사람입니다.
두바이에서 건너온 친구예요. 두바이에서 일하고 두바이에서 차 타고 웃긴 거는 이제 차도 타지만 이제 공을 더 잘 다루는 친구라 다마를. 예.
아, 예, 그쵸, 그쵸.
<laughs> 예, 근데 두바이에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내내 살다 왔기 때문에 약간 한국어 패치가 약간 미숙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쟤는 왜 말을 왜 저렇게 하지? 아니면은 이제 가끔 이 친구랑 이제 어떻게 카톡을 할 때도 얘는 왜 이렇게 맞춤법이 틀리지? 그런 거는 <laughs> 다 얘가 이제 한국말 서툴러서 이제 영어가 더 편한 친구이기 때문에 그거 이제 먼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아, 그러면은 두바이에서는 이제 무슨 일을 하고 뭐 뭔 차를 타고?
네. 아, 두바이에서는 평소에 타고 다니는 마즈다 CX-9이라고 그 차를 탔었고, 그러고 아니, it's a SUV.
그거는 세단? SUV.
네, SUV고 타면서 이제 관광 가이드를 했었죠. 관광 가이드를 했었고, 그 관광 가이드를 하면서 그 외의 시간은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뭐 차 타고 놀거나 뭐 아니면 뭐 시합 같은 거 일정 있으면은 그런 날 어떻게든 일정 이렇게 빼갖고 이제 놀거나 이제 그러면서 놀았고, 그리고 거기서 대학이고 뭐고 다 마쳤고요.
86을 사게 된 계기, 그리고 이제 왜 86을 샀는지, 그리고 왜 86으로 이제 모터스포츠를 하게 됐는지.
86을 사게 된 계기. 도요타에 가서 차를 사려고 했던 이유가 사실 86을 사러 간 게 아니었어요. 86을 사러 간 게 아니라 toyota 힐럭스라고 하는 그 트럭을 사러 갔는데, 그 트럭을 사려고 했던 이유는 사막 다니려고.
음, 음,
사막 다니려고, 왜냐면 사막 운전도 되게 즐겼거든요. 보니까 옆에 86이 서 있고, 전 그때 당시 이니셜 D를 조금 조금씩 보고 있던 참이었어요.
음,
근데 86이 있는 거야.
음,
아, 저거 사야겠다 해갖고 그날로 그냥 바로 바로 넣고, 그러고 나서 한 일주일 후에 차를 받았어요.
음,
대학 친구랑 같이 이 차 샀다 같이 보자 했는데, 이 차 그 드리프트 하는 차 아니냐? 드리프트 한번 해볼까? 해서 했는데 바로 길에서 스핀했어.
음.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스핀했어요.
바로 스핀.
프로젝트 아카데미에서 짐카나 경기를 한다.
음.
그래갖고 그거를 찾아서 바로 신청을 하고 바로 갔어요. 근데 그게 차를 뽑아서 딱 일주일 후에요. 정확하게 일주일 후.
대회를 나간 게 차를 뽑아서 드리프트도 못하고 스핀을 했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일주일 만에 대회를 나갔다.
예. 경기를 일주일 만에 그냥 바로 경기를 나갔어요.
경기를 나갔.
드리프트를 하나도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연습할 만한 상황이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상황에서 저는 열심히 그냥 연습을 했는데, 그때 당시 제 기억에, 그때 당시 저는 사이드를 쓸 줄 몰랐어요.
음, 음, 음,
사이드를 쓸 줄 몰랐고, 그러고 그냥 단순하게 악셀을 이용해서 이제 차를 이렇게 돌리는 것만 하다가, 그러다가 카운터를 잡는 거를 그렇게 하면서 배웠고, 튜닝이 아무것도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조해 줄 만한 어떠한 것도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시작하고 이틀째인 거죠. 드리프트 시작하고 이틀째에 들어갔는데, 그 일단 본선 진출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본선 진출을 어떻게 하냐면은 시간을 순위별로 이렇게 나눠갖고 32등까지 커팅한 거예요.
음.
근데 제가 딱 한 31등인가에 커팅됐어.
어,
31등인가에 커팅되고, 그러고 딱 첫 경기 딱 나갔는데 바로 졌는데 제가 한 바퀴를 더 돌았어요.
그러니까 배럴을 갖다가 한 바퀴만 돌면 되는 건데 두 바퀴를 돌았어요.
아, 두 바퀴 돌아가지고 시간이
일단 시간이 거기서 더 걸리기 때문에 거의 한 1.5초 정도 늦어갖고, 예.
음, 어, 두 바퀴 돌았는데 1.5초 정도 늦은 거면 한 바퀴만 돌아도 이 짐카나라는 게 이제 널찍한 공터 같은 데다가 콘 아니면은 이제 장애물식을 여기에 세워놓고 이제 타이트한 코스를 만든 다음에 그거를 빠르게 클리어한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아무래도 후륜은 이게 악셀을 이제 빨리 가져가면은 이제 차가 휙휙 돌기 때문에 일주일 만에 차를 사서 거의 지금까지 <laughs> 나갔다는 것 자체가 좀 <laughs> 이제 이니셜 D 봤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toyota 매장에 들어갔는데 마침 86 있어서 마침 샀고 마침 또 경기가 있어서 마침 경기를 나갔고 여기까지.
네. 그쵸. 예.
지금 보면은 이제 두바이에서 뭐 굉장히 드리프트 관련해서는 수상한 게 많다고 하는데 뭐 대체 이제 뭐 몇 경 대략적이나마 뭐 podium 올라간 게 몇 번인지.
예. 정확하게 두바이에서 올라간 podium은 제가 그 두바이에서 한국 올라올 때 제가 개수 세놨던 건 15개.
15개.
예.
حلوة، يا عيني عليك يا يونغ، حلوة يا يونغ، يا عيني عليك يا يونغ. يونغ كيم بلم نقاط، أكيد بده يحسن مركزه، كان صاحب المركز الثالث. نشوف يونغ مع البوكس، يا عيني عليك، حلوة يا يونغ، حلوة حلوة مستوى يا يونغ، حلوة يا يونغ.
시작은 그렇게 했는데 실력은 이제 어떤 식으로 키워나갔는지.
예. 실력은 경기가 있다 말한 그 친구 있잖아요.
이따 말한 친구?
그 친구 이름이 함자인데 그 친구가 계속 제 모든 경기를 다 따라오면서 어떤 부분이 제가 다른 차보다 못한다, 어떤 부분이 제가 다른 차보다 못한다, 아니면 이건 잘한다, 이건 못한다, 이런 거를 다 계속 찝어줬어요.
음, 음, 피드백을 계속.
계속 찝어줘서 그 찝어주는 부분 부분을 전부 다 커버를 한 거죠.
음, 음,
어떻게든 운전을 더 잘해서 커버를 한 거죠. 왜냐면 그때 당시 저는 튜닝은 솔직히 잘 몰랐어요. 튜닝은 잘 모르고 단순하게 차가 너무 많이 뒤가 뒤뚱거린다.
음,
그럼 뒤를 잡으려면은 스테비를 하면 뒤가 잡히겠지?
음,
해서 그냥 스테비를 한 거고, 정말 단순 무식하게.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Problem, <laughs> problem solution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냥 계속 그냥 계속 그냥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디테일하게 좀 타겟팅해서 이게 발전을 해나간 거거든요.
Solution? Problem solution 반복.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제 보통 사람들이 뭐 동서양 나라를 막론하고 그냥 튜닝을 한다는 게 그냥 남들 좋다니까 그냥 따라하는 경우가 많잖아.
예. 그렇죠.
보통은 야 이거 좋다더라.
예.
야 이거 하면은 뭐 몇 초 빠진다더라. 야 이거 하면은 드리프트 잘 된다.
음.
이런 식인데 여기는 정말로 이제 맨 땅에 헤딩을 해가면서 이게 필요한가 아닌가를 계속 해가면서 이제 정비도 그러면은 그렇게 본인 차를 튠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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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비는 근데 솔직히 제가 좀 짠돌이에요.
음,
<laughs> 짠돌이다 보니까 이게 공임보다는 내가 공구를 사서 내가 이걸 하면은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그냥 단순하게 공구를 사서 하기 시작한 건데, 근데 그게 좀 너무 많은 걸 하게 된 거죠.
음, 많은 걸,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한 타이어 정도, 타이어 패드 오일 정도 갈아볼까 하다가, 다음에는 이제 뭐 diff 내리고, 다음에는 뭐 서스 내리고, 다음에 뭐 미션 내리고, 엔진 내리고, 뭐 다 이제 내려보는 걸로.
어, 예, 예, 예. 그런데 그러다가 보니까 또 친구들이 너 이거 할 수 있잖아. 나 좀 해줘. 나 좀 해줘.
어,
나 좀 해줘. 근데 그 차가 86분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거의 대부분 저랑 놀던 차들은 이제 toyota 86, 닛산 350Z, 370Z, 그러고 S2000, 그러고 STI, 이 많은 차들을 전부 다 우리 집 저희 집 그 마당에서 한 대씩 한 대씩 이게 고쳐주고 뭐 튜닝 해주고 GTI도 해봤다.
음, 음, 음,
그러니까 GTI도 네,
음. 드리프트 할 때 사실 86은 NA로 계속 탔잖아.
네,
NA로 계속 탔는데 닛산의 페어레이디 Z라든지 아니면은 뭐 실비아 당연히 이제 그런 차들이랑 많이 맞붙었을 텐데 뭐 근데 어떻게 그거를 뚫고 포디엄에 올라갔어요.
음, 네. 아, 그게 제가 사실 튜닝을 할 계획이 없다가 튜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런 차들을 상대하기 위해서였죠.
음, 음,
두바이에서 튜닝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드리프트를 하러 오면은 500마력 이하가 없어요.
그치.
예.
한국도 보면은 400마력 이하가 없잖아.
그런 차들을 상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타각도 필요했고 연기도 더 나야 되고 소리도 더 나야 되고.
음,
그러니까 연기도 더 나야 되고 소리도 더 나야 되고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드리프트라는 게 아무래도 쇼적인 면이 좀 크잖아요.
그지.
근데 내가 아무리 저 차보다 잘했어도 연기가 안 나니까 악셀 밟고 있는 거야 마는 거야 뭐 그것도 잘 모르겠고 <laughs> 아, 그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그런 일일이 그런 포인트 하나하나에서 전부 다 불리해지니까 그래서 이제 뭐 배기 튜닝도 하고 그래서 로켓버니도 하고 그래서 뭐 이제 타각 더 늘리려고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음, 음. 86은 180마력입니다. 180마력으로 <laughs> 이제 400마력이 넘어가는, 500마력이 넘어가는 이제 뭐 STI 4륜이나 아니면은 뭔가 튠을 다 해놓은 이제 M3를 이제 제낀 사람이 바로 이 친구예요.
그러고 거기서 플러스 하나 할 수 있는 거.
그 프로드리프트 아카데미라고 그 드리프트 스쿨이 두바이에 있는데 원래는 FIA 인증 강사들만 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원래 저한테 FIA 인증, FIA 라이센스를 준다고 했는데 그때 당시 제가 발급해주겠다는 거를 제가 follow-up을 제대로 안 해갖고 현재 못 받은 상태예요. <laughs> 그래갖고
아쉽네. 국제 자동차 경주협회까지 인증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요.
네, 네, FIA.
그러면은 왜 그렇게 두바이에서 온갖 거를 하다가 이렇게 다시 한국으로 군대.
네, 군대를 왔죠.
<laughs> 진짜 사나이 이제 병역의 의무를 다한 친구예요. 거기서 이제 알보병으로 강원도
예, 그냥 인제. 예. 근데 다행히도 인제였죠.
인제에서 <laughs> 다행히도 인제여서 다행히도 인제여서 부대 앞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이제 외박 나오거나 아니면 휴가 받으면은 이제 인제 서킷에 가서 차 타고, 예, 진짜 대단한 친구예요.
<laughs> 네. 패독을 가고. <laughs>
군 생활하는 동안에도 차를 놓은 적이 없는 친구.
네.
메카닉이면 메카닉, 그리고 드라이버면 드라이버로서 이제 뭐 어느 정도 다들 다 수준급에 이제 오른 상태인데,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지금 하는 일 어떤 일인지 좀 소개를.
음. 지금 저는 원래 아까 다마를 잘 친다고 했었는데 그 다마 같은 경우는 골프입니다. 골프 다마. 그래서 그 골프 지금 이제 프로가 되었고요. 그 골프를 가르치는 걸 하고 있어요. 그러고 지금 이제 이 차 매핑하는 거와 그리고 튜닝하는 거. 아니, 그리고 제가 솔직히 정말 잘하는 거는 차가 어떻게 움직이게 원한다 하면은 그 차가 그대로 움직이게 해주는 거. 이제 제가 그거 하나는 좀 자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썬보리 형 같은 경우도 어떻게 어떻게 원한다. 그래서 좀 조언 드렸고 형도 형 생각이 있으니까 그 생각 같이 이제 종합해서 형이 마음에 드는 세팅을 이제 찾아 나간 건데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지금 그냥 이렇게 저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골프를 배우고 싶다 하면은 골프 레슨 가능하고, 프로예요.
네, 그렇죠. 가능하고
지금 자격을 갖춘 골프 강사고요. 그리고 매핑, 이제 내 차가 안 나가면 이제 매핑도 가능하고, 뭐 dyno 있고, 여기가 이제 그 HN테크입니다.
음, 음, 음,
일본 차들을 담당하고 있고, 그리고 내 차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세팅에 관한 것도 이제 각종 튠 같은 거 이제 가능하게 하고, 내가 운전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가능하죠.
그 운전 잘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드리프트 레슨까지, 그러니까 골프, 매핑, 그리고 일반적인 하드웨어 메카닉, 그리고 드라이버로서의까지 이제 그런 이제 골프는 빼더라도 이제 그런 이제 모터스포츠의 컨설팅이 가능한, 예, 그러니까 좀 뭐 튜닝을 하고 싶다, 아니면은 뭐 내 차가 이렇게 움직였으면 좋겠다, 아니면 내 차 좀 빨라졌으면 좋겠다, 아니면 내가 운전을 좀 잘하고 싶다, 아니면 나도 멋지게 사이드 당겨가지고 리어 날아가면서 코너에 진입하고 싶다, 그런 거를 이 친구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도와드릴 수 있을 거예요.
음, <laughs> 그렇죠. 예.
그 드리프트 배울 때 이제 어중이 떠중이한테 배우지 마시고 <laughs> 이 친구한테 연락하면은 정말 싸고 쉽게 이제 개인 레슨까지 해주니까 좀 한번 연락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 제 친구고 그리고 뭐 우리 팀원이고 친해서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정말로 쉽고 제대로 드리프트를 배울 수 있는 길을 열어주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골프도 쉽고 제대로 폼이 나올 수 있는 <laughs> 그동안 언젠가 한 번은 제가 이 KDM이라는 친구를 한번 꼭 소개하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자리를 따로 마련해가지고 소개할 수 있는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처음에 나왔던 질문, 이 친구한테 돈을 주나요 했는데 돈을 주고 일 시키고 있는데 밤새서 작업하고 그런 건 돈을 준다고 해도 안 해주잖아요. 수고비 정도 받고 저를 도와주는 친구니까 도와준다가 아니라 스폰서죠. 그렇게 보면은 스폰서. 제 차에도 이제 KDM 모터스포츠라고 데칼이 달려 있고, 그러니까 이 친구도 이제 좀 금전적인 여력 있게 뭐 레슨이나 아니면은 이제 튜닝 정비 좀 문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할 말.
네. 마지막으로 할 말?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끝!